띠링. 그때였다. 시간은 12시 30분. 그녀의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다.
어떡하지, 나 가봐야겠네.
누나는 말했다. 운수 좋은 날이었다. 사과 문자는 어울리지 않았다. 미안하지 않아도 된다. 나이트는 그런 곳이었다. 오늘 해가 져도 내일에 해가 뜨니까.
안녕하세요, 썰보따리입니다. 만화보다 더 만화 같은 현실 라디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나이트 썰.
인천엔 백악관, 일산엔 터널, 서울은 안 가봐서 잘 모른다. 하지만 모든 곳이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서로 마음 맞으면 즐길 수 있는 곳이라. 나이트란 곳이 유흥가 주변에 항상 있는 듯하다. 이제부터 내가 나이트를 가서 즐긴 얘기를 해줄게. 때는 6년 전 한참 돈을 벌고 차도 생기고 여자만 있으면 된다는 생각에 맘 맞는 친구랑 나이트를 달리게 되었다. 대략 일주일에 두 번꼴은 꼭 간 듯하다. 먼저 내 소개를 하자면 30살 175cm 75kg. 키높이 신발을 신으면 180도 본다. 가기 전에 얼마 전 백화점에서 산 슈트를 꺼내 입는다. 결혼식이나 행사 갈 때 가끔 입는 정장이지만 나이트 갈 때는 꼭 항상 입고 간다. 하얀색 와이셔츠에 갈색 마이바지 그리고 명품 벨트 신발 시계. 이것을 준비하느라 6개월치 월급은 깨진 듯하다. 마지막으로는 외제차와 외제차임을 나타내는 키. 할부로 샀다. 이거 사려고 진짜 고생고생을 했었다. 참고로 난 술을 잘 마시지 않지만 기분에 따라 내 옆에 누가 앉았냐에 따라 주량이 틀려진다. 친구와 난 깔끔하게 옷을 차려입고 나이트를 향해 내 차에 시동을 건다. 차는 나이트 근처 주차장에 파킹을 하고 나이트 입구부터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린다. 여긴 예약 지명 그런 거 없고 선착순이다. 그리고 30대 이상만 받는 특이한 곳이다. 하지만 이곳이 나의 전용구장이다. 약 1시간 줄을 서서 들어가니 대략 밤 11시. 스탠드에는 사람들이 댄스곡에 맞춰 몸을 흔들고 있고 테이블에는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들리지 않는 듯 귀에다 속삭이고 있다. 나이트 와서 춤을 추러 나간 적이 한 번도 없다. 친구도 마찬가지다. 스테이지는 내가 여자를 찾아갈 때나 부킹녀를 직접 모시러 갈 때 빼고 없다. 오늘의 웨이터는 삼봉이. 삼봉이 같이 남자답게 생겼고 머리는 짧다. 오늘 처음 보는 웨이터지만 10,000원의 팁을 챙겨주며 오늘 잘하면 더 챙겨줄게요. 웨이터는 웃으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웨이터가 나가자 서로의 눈을 쳐다본다. 전쟁에 나가는 사람같이 비장함이 묻어난다. 잠시 후 삼봉이가 위스키와 맥주 안주를 테이블에 깐다. 난 삼봉이에게 밖에서 사온 도시락이 있으니 부킹만 신경 써주세요 하며 팁을 한 장 더 준다. 도시락은 발렌타인 21년산 뭐 처음 가져온 게 아니라 시킨 양주를 다 먹으면 꺼내놓을 생각이다. 그리고 우리는 조용한 음악을 예약하고 노래를 부르기 시작한다. 난 노래를 멈추고
오늘의 컨셉은 뭐야?
음란 부동산업자 넌펀드 매니저의
오케이.
어차피 여긴 한번 보고 한불 사람이라 생각하고 말을 할 거니 올 때마다 말이 바뀐다. 그녀도 우리가 누군지 알지 못한다. 기억할 뿐이다.
잠시 뒤 오늘의 첫 번째 부킹녀가 들어온다. 먼저 얼굴부터 본다. 난 얼굴을 별 따지지 않는다. 옷은 하얀색 브라우스에 검은색 치마 정장 길이는 무릎보다 1cm 위에 온다. 일 끝나고 온 것 같이 나이트 복장이랑은 좀 차이가 있다. 긴 생머리에 긴 얼굴을 가리려고 최대한 머리로 가린 듯. 그냥 그렇지만 처음 부킹녀라 그냥 자리에 앉힌다. 웨이터가 한 명만 데리고 왔다. 아마 파트너는 다른 데로 끌려간 것 같다. 친구는 나보다 더 내 친구에게 호감을 보인다. 안녕하세요. 난 인사를 하며 그녀에게 술을 따른다. 맥주를 주려고 하니 양주를 달라고 한다. 좋은 술은 알아가지고 술만 먹고 가는 거 아니야? 난 생각을 했지만 여자가 메이드니 이럴 때 보면 여자로 태어날 거 그랬나 보다 하는 생각을 가끔 하기도 한다. 친구는 멀뚱히 우리가 하는 행동만 쳐다보며 술을 홀짝 마시고 있다. 이렇게 이쁜 분이 왜 이제야 오신 거예요? 난 이렇게 맘에도 없는 뻐구기를 날린다. 역시 칭찬을 고래를 춤추게 하듯 그녀가 웃으니 왠지 기분이 좋다. 그렇게 이쁘지는 않았지만 이쁘게 보인다.
감사해요. 님도 미남이시네요.
난 잘생기지는 않았지만 호감형이라는 말을 많이 듣는다. 친구분은 어디 가시고 혼자 오셨어요? 아님 혹시 혼자 온 거예요?
나이트 혼자 온 사람 있나요? 친군 다른데 끌려간 듯해요.
언제 왔어요?
지금 막 왔는데 자리에 앉자마자 끌려온 거예요.
정말요 다행이네요. 이렇게 이쁜 분을 내가 먼저 만날 수 있어서. 친구는 나의 레파토리를 잘 아는지 앞에서 비웃는 듯 우리의 대화를 듣고 있다. 친구가 술을 한 잔 건네며
빨리 친구 좀 오라고 하세요. 심심해 죽겠어요.
아, 죄송해요. 전화기를 맡기는 바람에 웨이터가 데리고 오겠죠?
친구 얼굴을 보니 어이가 없다는 듯 양주를 단숨에 들이킨다. 오늘 옷차림을 보니까 일 끝나고 회식하다 온 듯하네요.
아, 네, 맞아요. 아는 언니랑 일 마치고 간단히 술 마시고 근처에 나이트가 있길래 한번 와봤어요.
거의 대부분 여자들은 이렇게 말한다. 옷차림이 나이트 복장이든 아니든. 아는 언니. 그런 언니 다 알면 좋겠다. 항상 여기에 안 와도 만날 수 있게. 술 잘 마셔요?
아니요, 그냥 소주 한 병.
한 병이면 두 병이네. 양주도 좋아하는 듯하고 안 그래요? 난 입을 내밀며 먹어달라고 한다. 처음에 싫다고 빼더니 집어넣어준다. 빙고 나한테 넘어왔군. 난 앞자리에 친구가 생각이 나. 친구 좀 찾아봐요. 그래야 재미있게 놀죠. 거의 10cm도 안 되게 처음에는 경계하던 그녀도 이젠 그런 게 없다. 가만히 앉아있고 내 폰의 번호를 눌러준다. 이름이 뭐예요?
이민정이요. 그쪽은?
이병헌. 그녀는 웃으며 술을 한 잔 더 달라고 술잔을 내 눈앞에서 흔든다. 우리 러브샷 할까?
뭐야, 처음 봤으면서 선수네.
얼굴이 빨개진 건지 화장이 그런 건지 모르지만 내 눈에 이쁘게 보인다. 손도 부드러우니 참 좋네. 이따 꼭 연락해 알았지.
응, 젠하게 놀고 있다. 친구 데리고 올까?
그녀가 나가고 친구는 징징댄다. 양주가 줄었다고. 난 룸 입구를 주시한다. 과연 이번에는 누가 올지 궁금하다. 손에는 땀이 흐르기 시작한다. 룸 안에는 어색한 침묵이 흐른다. 오줌을 싸고 손을 씻고 나오니 룸 안의 조명은 아까보다는 좀 어두워졌고 친구는 발라드를 부르며 시간을 때우고 있었다. 잠시 뒤 룸의 문이 열리며 웨이터 손에 이끌려 두 명의 여자가 끌려오는 듯 내 앞에 서 있다. 꼭 오기 싫은 듯 소가 도살장에 끌려가는 마냥 두 여자는 서 있고 우리는 노래방의 도우미를 초이스하듯 서로를 쳐다보며 뜸을 들인다. 이쁜 누님들 왔는데 뜸을 들이면 되나? 이쁜 누나는 여기. 나이는 약 40대 초반 유부 아님 돌싱인 듯하다. 옆에선 씻고 바로 왔는지 샴푸 냄새가 내 코를 자극한다. 자기 안녕? 난 바로 자기라고 말하며 반갑게 손을 잡는다. 누난 싫지 않는 듯.
성격이 좋은가 봐.
바로 서로 말을 깐다. 양주 아님 맥주?
당근 양주지.
역시 술 맛을 아는 듯 한 잔 원샷을 한다. 혹시 술 먹으러 온 건 아니겠지. 그리고 친구를 쳐다보지만 난 친구가 뭐 하는지 관심 없다. 둘이 같이 온 거야? 아님 모르는 사이?
동네 친구야.
아 그래. 난 누나 귀에다 대고. 누나가 훨씬 이쁘다. 그녀도 좋은지 씩 웃는다.
너 선수지?
아니야, 난 누나같이 예쁜 여자를 좋아해서 이렇게 해줘야 하는 게 예의 아냐. 여자를 옆에 두고 남자가 가만히 있으면 누난 싫지 않아?
그야 그런데 처음부터 그러는 거는 오바 같아서.
웃는 걸 보니 필이 온다. 뻐꾸기 몇 번 날리면 그냥 넘어올 듯하다. 옷차림은 어디 동네에서 산 그런 싸구려 느낌은 나긴 하지만 이런 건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근데 누나 몇 살?
너보다 10살은 많을걸.
난 처음 볼 때 나랑 동갑같이 느껴졌는데 난 맘에도 없는 말로 누나를 즐겁게 한다.
정말 고마워 동상.
동상은 무슨 자기라고 불러. 나도 자기라고 부를게.
진짜 너가 밑지는 거 아니야.
뭐야, 애인 사이에 따지는 거 아니야. 마인드가 안 좋구만. 지금부터 애인이야.
그래 좋아.
그녀는 내가 맘에 들었는 보였다. 친구는 서로 뭐가 좋은지 깔깔대면 웃어대고 있다. 남편하고 애들은? 난 바로 돌직구를 날린다. 난 나이트 올 때마다 아줌마틱 사람한테는 꼭 물어보는 말이다. 남편은 출장이고 애들은 재우고 왔지. 아 그래, 그럼 늦게 들어가겠네.
아니야, 남편이 전화할지도 몰라. 집 전화로 12시 전에는 들어가야지.
뭐야, 지금 11시 20분인데 뭐 신데렐라도 아니고. 그 순간 난 친구의 발을 나의 발로 치며 눈치를 준다. 처음에는 친구는 뭐냐고 나에게 눈빛을 보냈다. 친구는 파트너를 데리고 춤을 추러 스테이지로 나간다. 둘이 나가자 어색한 침묵이 흐르고 그녀는 스마트폰으로 자꾸 시간을 확인하다. 그녀는 앙탈을 부렸지만 내심 기대하고 있었다. 나이트의 큰 음악 소리가 갑자기 정적이 됐다. 우리 둘은 솔직해지기로 했다. 순간 불이 붙고 시끄러운 소리에 맞춰서 이를 치렀다. 이후 친구가 들어왔다.
뭐 했어?
뭐 그냥 이야기했어. 그녀는 시계를 보며.
아참 내 정신이야. 그럼 나 가볼게.
내게 전번만을 남기며 사라졌다.
둘이 뭐 했어?
뭐하긴 알잖아. 너네 나가서 뭐했냐. 친구는 하루가 멀다 하고 나이트에 죽을 쳤다. 그래서인지 점점 몸이 마르고 있는 듯하다. 이 녀석도 훈남이라 우리 둘이 뭉치면 홈런을 안 친 날이 없을 정도로 죽이 잘 맞는다. 난 잠시 바깥을 살펴보겠다며 밖으로 나갔다. 나가니 빠른 노래에 맞춰 사람들은 춤과 술을 마시며 정신없이 노는 듯했다. 난 나이트를 한 바퀴 돌고 밖에 있는 화장실로 가며 주위 여자들을 스캔했다. 나오는 길에 연예인 필 나는 여자가 장실로 가려고 내 옆을 스쳐갔다. 난 뒤돌아보며 빙고를 외치며 내 옷차림을 한번 가다듬었다. 잠시 뒤 그 여자가 나왔고 그녀 테이블을 확인했다. 친구는 없는 듯 보였고 담배를 물고 스마트폰을 보는 듯 했다. 난 그녀의 테이블에 앉아 뻐꾸기를 날렸다. 안녕하세요. 아까부터 지켜보았는데 너무 미인이라서요. 술 한잔 드리고 싶어서요. 괜찮으신가요? 그녀는 쳐다보지도 않으며 내 시선을 피했다. 다시 한번. 이따 시간 나면 룸으로 한번 오세요. 101번 방이에요. 그러며 내 주머 속에 차 키를 테이블 위에 넣고 전화기를 찾는 척하며 주머니를 뒤지는 척했다. 그녀는 테이블 위 비사의 차키를 보고 나에게 다시 물었다.
룸 어디라고요?
101이요. 다 노시고 괜찮은 남자 없으면 한번 놀러오세요. 아무 말 없이 그녀는 내 얼굴을 쳐다보았고 난 걸렸구나 하며 룸으로 들어갔다. 들어가니 웨이터가 어린 여자를 데리고 왔는지 내 친구 옆엔 기어는 여자애가 앉아 있었다. 난 참고로 어린 여자애들은 싫어한다. 싸가지가 없고 말을 시켜도 말을 잘 안 한다. 그래도 난 친구 옆에 팟을 보며 친구는 언제 와요?
금방 올 거예요. 연락했거든요.
안 해요? 난 내 앞에 술을 한 잔 따라 마시며 목을 축이고 있는데 잠시 뒤 내 팟에 친구가 몸을 가누지 못하며 웨이터 손에 이끌려왔다. 그녀는 술이 취했는지 나에게 아무 말이 없고 양주며 맥주며 마구 마셔댄다. 그러더니 내 옆에 푹 쓰러진다.
자리 비켜줄까? 한 20분.
고마워 다음에 쏘마. 그러면서 친구는 팟에게
내 친구 매너남이야. 잘 돌보고 있을 거야.
그럼 오빠 잘 부탁해요.
난 생전 처음 보는 여자가 내 무릎을 베고 누워있다. 그러다 여자는 오바이트를 했고 바지가 오물로 다 젖어버렸다. 여자는 술에 취해서 오바이트를 하는지도 모른 채 중얼중얼거렸다. 아뿔싸. 오늘은 이렇게 쫑치는 건가 생각했다. 화장실에서 토의 흔적을 씻어내고 짜증나는 마음을 억누른 채 밖으로 나와서 담배를 폈다. 하, 오늘따라 담배 맛이 죽여줬다. 그런데 내 레이더에 아까 12시 신데렐라 누나가 눈에 들어왔다. 역시 거짓말이었나 보다. 나는 단숨에 신데렐라에게 달려갔다. 누나는 흠칫 놀라는 표정을 지었지만 이내 내 재치있는 유머에 피식하고 긴장을 풀었다. 나는 그때를 놓치지 않고 스트라이크를 3번 꽂아 넣어 아웃시켜버렸다. 안 들어가도 돼?
응, 아이 아빠가 자는 것 같네.
나이스. 나는 속으로 외쳤다. 운수 좋은 날이었다. 우리 시끄러운데 나갈까? 끝내기 홈런을 날렸다. 누나는 흔쾌히 허락했다. 누나는 내 바지에 묻은 오바이트를 보고 뭐냐고 물었고 나는 그냥 그런 일이 있다고 둘러댔다. 우리는 여느 다른 커플들처럼 손을 잡고 깍지를 끼고 거리 밖을 돌았다. 10살 차이 나는 커플, 누가 봐도 이상한 장면이었다. 그렇게 우리는 방을 잡았다. 물론 대실이었다. 그 방은 어둡고 음침한 분위기에 빠져 있었다. 녹슨 수도꼭지에서는 시시각각 물방울이 떨어져 나오고 벽에는 얼룩진 물감이 남아 있었다. 침대는 푹신한 듯하나 냄새가 나고 누런 시트가 살며시 바람에 흔들렸다. 창문은 작고 더러워서 밖의 풍경조차 알아볼 수 없었다. 이 방은 마치 잊혀진 꿈의 조각처럼 한때 아름다웠으나 지금은 썩어가는 곳이었다. 하지만 괜찮다. 본론에만 진입하면 됐다. 나는 먼저 씻었고 누나는 그 이후에 씻었다. 편의점에서 사온 새우깡 한 봉지와 맥주 두 캔을 탁자 위에 놓았다. 새우깡의 매운 향과 맥주 거품이 공기를 가득 채우며 그 두 가지는 이 방의 간극을 채워나갔다.
맥주는 정말 시원하다.
누나가 말했다. 그의 눈은 즐거움으로 반짝이며 입가에는 미소가 번지고 있었다. 나도 그 말에 동의하며 한 입 새우깡을 집어먹었다. 그 매운맛은 입안을 타고 올라오며 쾌락과 함께 몸 전체를 휘감았다. 우리는 맥주를 들고 침대에 누웠다. 띠링. 그때였다. 시간은 12시 30분. 그녀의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다.
어떡하지, 나 가봐야겠네.
누나는 말했다. 운수 좋은 날이었다. 빈틈없는 밤의 어둠 속을 걷는 나는 배가 고파서 24시간 국밥집으로 향했다. 걸음마 하나하나가 새벽의 고요함을 가르며 밤하늘의 별들은 나를 따라와 조용한 위로를 전했다. 도착하자마자 국밥집 문을 열고 들어가자 따뜻한 국물의 향기가 나를 맞이했다. 그 향기는 마치 집으로 돌아온 듯한 안정감을 주었다. 나는 자리에 앉아 서빙되는 순간을 기다리며 한편으론 지금까지의 하루를 돌아보았다. 맥주와 새우깡에 쓴 실패 후 이제는 따뜻한 국밥이 내 맘을 풀어주리라 기대했다. 시간이 흘러 국밥이 나왔을 때 나는 그 뜨거운 그릇을 양손으로 감싸고 입속으로 슬쩍 넣었다. 그 순간에 나의 입안은 따뜻함과 풍미로운 맛으로 가득 찼다. 24시간 국밥집은 마치 내가 기다리던 천국 같았다. 나는 고향의 맛을 느끼며 한 입 한 입 국밥을 맛있게 먹었다. 이 순간에야 비로소 내 마음은 안정을 찾았고 내일의 새로운 시작을 기대할 수 있었다. 이 모든 것이 마치 밤하늘의 별빛처럼 나를 밝게 비춰주는 것 같았다. 나는 국밥을 맛있게 먹은 후 마음이 편안해진 채로 소주를 주문했다. 소주가 내 앞에 나타나자 그 빛깔은 마치 내 안의 어둠을 밝혀주는 불빛처럼 보였다. 나는 한 모금, 두 모금, 세 모금을 연이어 마셨다. 그러나 소주는 썼다. 그 맛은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도 더 강렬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무엇인가가 달랐다. 나는 더 이상 이런 맛에 놀라지 않았다. 쓴 소주의 맛은 내가 지나온 인생의 일부일 뿐이었다.
그리고 오늘의 실패도 나의 인생에서 큰 의미를 차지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오늘의 경험을 통해 나는 내일에 대한 희망을 더 크게 품을 수 있게 되었다. 내가 겪은 모든 쓴맛과 실패는 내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필요한 것이었다. 그리고 그것이 내가 이룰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는 길이라고 믿었다. 이제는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다시 일어서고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나는 뜻밖의 문자음에 놀랐다. 손에 들고 있는 핸드폰을 바라보고 누나의 이름이 화면에 나타난 것을 보았다. 눈썹을 찡그리며 그녀가 왜 지금 연락했는지 궁금해졌다. 누나의 문자를 열어보니 그녀는 오늘 나를 팽개쳤던 일에 대해 사과하고 싶다고 적혀 있었다. 내가 혹시나 실망하거나 상처받았을까봐 걱정하는 듯한 내용이었다. 누난 정말 나이트를 별로 와본 적 없는 것 같았다. 사과 문자는 어울리지 않았다. 미안하지 않아도 된다. 나이트는 그런 곳이었다. 오늘 해가 져도 내일에 해가 뜨니까.